자, 우리 전라남도하고도 고흥 그리고 녹동에서부터 달려왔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말씀해 주신 노혜경 씨, 또 노래죠. 여백에 맞춰서 지루박이 시작이 됐습니다.
당신 사랑해요. 당신 사랑해요. 오늘도 일기장 속에 당신 이름 석자 채우려고
우리 강용재 위원님께서 지금 무대에 나가 계시잖아요.
네.
네, 이혜숙 위원님께서는 뭐 강용재 위원님과 오래 파트너로 함께 하셨기 때문에
여백을 두었죠.
네네.
장점과 단점을 너무 잘 아실 것 같은데, 네, 강용재 위원님 오늘 이렇게 보여주시거나 어떤 점에 지루박을 주실 때 주안점을 두고 보면 좋을까요?
당신 여백 속에
어, 일단은 이제 초보자이다 보니까 어려운 스텝은 넣지 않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이제 일단 기본으로 여자분이 어, 철길을 가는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걷기만 하면 되거든요.
네.
그리고 남성분이 이제 등을 쳐주거나 하면은 한 바퀴 돌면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기본 스텝에 좀 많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.
네. 어, 근데 노혜경 가수분께서 아주 오, 잘 추시는데요?
어.
그렇지 않나요, 최영철 씨?
아, 생각보다 아, 좋습니다.
네. 아주 여유가 있으세요.
예. 여유 있으시고, 예, 물 강용재 선생님이야 뭐 물론 선생님이시니까 잘 리드하시는 건 당연한 건데 따라하시는 분도 아, 아주 고흥 대표님으로서 아주, 어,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.
네. 네.
아주.
네.
예.
기다린다면
등을 이렇게 한 번씩 툭툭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네요.
보인 줄 모르죠.
네네네. 이제 그렇 네.
다음 동작을 위해서.
손을 끝까지 이제 잡고 있으면 여성분이 계속 제자리에서 이제 등 뒤에서 이제 머물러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손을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탁 쳐주거나
시처럼
네.
손을 이렇게 톡 건드려 주면은 여성분이 이제 턴을 하게 되는 거죠.
네.
속에 남아있는 여백은 당신 채울 수 있어요.
아, 그럼 지금 두 분은 같이 연습을 많이 하셨나요?
좀 맨 처음 배우시는 분은 아닌 것 같고요.
예.
이제 조금 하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.
네.
아.
예.
가시처럼 남아있어요. 내 가슴 속에 남아있는 여백은 당신만 채울 수 있어요. 당신만 채울 수 있어요.
오, 잘하시네요.
아,
네.
네.
아, 멋있었어요.